벚꽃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편인 것 같아요. 사연을 가사처럼 써서 보내주셨어요.
봄이 그렇게도 좋냐 멍청이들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일상다방사 라이브의 세 번째 아티스트 10cm입니다. 오늘은 다방과 함께 노래를 만들어 볼 사연을 읽어보러 왔습니다. 2021년 3월의 주제는 바로 자취방의 봄입니다. 어떤 사연으로 노래가 만들어질지 저도 너무 궁금하고 여러분도 많이 기대가 되시죠? 그럼 같이 한번 사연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사는 건물 밑에는 벚꽃나무 거리가 있어요. 2층에서 보면 정말 예쁘고 여기 살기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죠. 그런데 벚꽃 하면 떠오르는 단어가 있죠. 바로바로 로맨틱한 커플입니다. 저는 25년째 솔로인데 저희 집 밑에서 데이트하는 커플이 너무 많아요. 창밖을 볼 때마다 벚꽃과 함께 커플이 보이는데 너무 부럽고 질투나고 그래요. 이제 2달 뒤면 또 그 광경을 봐야 되는데 저 어떡하죠? 가슴이 아픈 사연입니다. 혹시 뭔가 소외되고 외로움을 느낄 시현 씨 같은 분들을 위해서 제가 봄이 좋냐라는 노래를 만들어서
봄이 그렇게도 좋냐 멍청이들아.
다 망하라고 외치고 다녔었죠. 10cm 노래가 시현님께 위로가 된다면 제가 너무 뿌듯할 것 같네요. 처음 이사했던 날의 설렘이나 자취방에서 처음 자던 날 천장을 보며 했던 5만 가지 계획 등은 자취생이 아니면 절대 느낄 수 없는 감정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럼에도 저는 자취방에서 가장 봄다웠던 기억이라고 하면 일을 하지 않는 주말 한낮의 오후에 창문을 열어두면 바람이 솔솔 들어오는 자취방에서 밀린 청소를 하고 코인 세탁방에서 뽀송하게 건조한 이불을 들고 오고 청소가 끝난 방에서 직접 요리한 음식을 먹는 그 한낮의 평화로움이 가장 봄의 이미지와 맞닿았던 것 같습니다. 많은 자취러분들이 어쩔 수 없는 외로움과 고독에 직면할 때가 많으실 텐데 저처럼 소소하지만 행복한 기억들 간직하셔서 자취에 대한 전체 이미지는 항상 봄처럼 따스하길 바라봅니다. 저도 기분이 좋네요. 저도 자취를 꽤 오래 했었는데요. 저도 똑같이 이렇게 많이 얘기해요. 저는 혼자 자취방에서 지내는 시간들이 되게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거든요. 이렇게 정말 부지런히 주말마다 이불을 건조하고 밀린 청소를 하고 막 그 정도로 이렇게 부지런한 자취러는 아니었지만 집에서 혼자 뭘 해먹는 걸 너무 좋아했었어서 저는 우선 라면을 너무너무 잘 끓이고요, 맛있게. 그리고 자취할 때도 저 볶음밥을 엄청 많이 해먹었었던 것 같아요. 이 주말 오후 딱 이때라면 비빔면 또 라면이지만 아무튼 비빔면 생각나네요.
아침마다 전쟁 같은 준비. 깜빡하고 방창문 안 닫고 나가면 봄바람에 날린 송화가루가 낡은 책상 위에 쌓여있던. 집에 돌아와 피곤에 지쳐 책상에 팔을 베고 풀썩 엎드리면 눈앞이 노랗다. 아, 옷 오늘 아침에 꺼내 입은 건데 하며 옷을 탈탈 털고 책상을 닦다가 아차 싶어 창문을 닫는다. 아, 피곤하다. 입으로 중얼중얼 읊조리며 샤워하고 침대에 풍덩 스르륵 하려는데 발바닥이 노랗다. 책상만이 아니구나. 왜 맨날 당해도 난 반복할까 하며 한숨 한번 쉬고 하나 둘 셋 벌떡 몸을 일으켜 후다닥 걸레 빨기부터 닦아 널기까지 세상 일을 다 마친 듯 다시 침대에 몸을 뉘인다. 고요히. 기억해. 창문 열지 마. 우선은 이 최서영님은 저랑 정말 성격이 똑같으시네요. 봄에 창문을 모르고 열고 나가서 송화가루가 방 안을 다 덮쳐서 방을 노랗게 만드는 거는